우리 다 같이 구십사 장 찬송 부르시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맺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봉독해 올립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로부터 십이 장 이 절까지의 말씀이 됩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성경 이백오십오 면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부터 봉독해 올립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운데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사로 드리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살고 있었던 그 당시 헬라 문화권이 보편적인 삶의 양태였습니다. 그 당시 헬라 문명 안에서는 몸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그다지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우리들의 정신세계의 영이라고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우리 몸은 영혼의 감옥에 불과했던, 오히려 썩어지고 없어질, 그리고 불결한 것이 우리 몸이라고 그들은 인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영혼 못지않게 몸도 소중한 것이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성육신 하심으로 우리의 몸이 거룩한 것임을 가르쳐 주셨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몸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전과 같은 것. 그 당시 헬라 사람들이 몸을 경멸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아무렇게나 여겨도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몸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이 거하시는 아주 거룩한 전과 같은 것 때문에 하나님께 제물로 드릴 수 있도록 언제나 보살피고 보호해야 된다라고 하는 관점으로 발전시켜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몸과 우리의 삶이 얼마나 보배로운 것인가, 그리고 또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예배라고 하는 단어는 인간의 것에는 붙일 수가 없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성경 안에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사용된 용어가 예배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만 드릴 수 있는 것.
인간에게는 붙일 수 없는 용어가 예배라는 단어입니다. 즉 성경은 오직 하나님께만 드려질 수 있는 것. 결국 너희 몸을 산 제물로 드리라 라고 하는 것은 너희 전 생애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로 드리라고 하는 함축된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우리가 날마다 살아가는 삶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배가 따로 있고 생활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생활이 곧 예배라고 하는 아주 중차대한 의미가 그 속에 함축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언제나 늦 곁길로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생활이 곧 예배라고 말할 때에 예배를 소홀히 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는 것입니다. 굳이 예배를 따로 드리지 않아도 생활 속에 예배가 담겨져 있다면, 그러면 생활만 깨끗하게 정직하게 올바르게 하면 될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곁길로 가는 방종의 모습 또는 무질서의 모습이 함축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의 말씀은 너희 삶을 방종에 맡기지 말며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내라고 하는 아주 간절한 요청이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인가 하나님께 드린다고 할 때에 우리는 이제껏 해오던 습성이 있습니다. 마치 우리 옛날 조상들이 제사를 드릴 때 제단 앞에 올리는 제물을 잘 골라냅니다. 잘 다듬습니다. 그리고 씻고 깎고 정갈하게 만드는 그런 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고 자란 우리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드린다고 할 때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것이 무슨 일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큰 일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작은 일을 한다, 사소한 일을 한다 라고 하는 공로의식이 언제나 수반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 편에서 무엇인가를 한다라고 하는 율법주의가 싹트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하는 행위가 인간 중심으로 발전해 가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인간을 섬기고 인간의 업적을 찬양하는 것 등으로 이제 구성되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하는 것의 참다운 뜻은 무엇일까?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조용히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뜻을 조용히 받아들이는 것, 수용해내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만물의 이치와 섭리를 받아들일 수 있는 것, 내가 무엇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추진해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것이 예배의 출발 지점이요 제사의 참다운 의미라고 하는 것입니다. 받아들이는 것이 있으니까 내놓을 것이 있습니다. 받아들이는 일 없이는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일이 가능할까요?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받아들일 때 오히려 새로운 차원의 세계가 열리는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제물, 그것은 사람에게서 난 것일 때는 해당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내놓을 수 있을 때, 사람의 것을 내놓으려고 하니까 우리는 아깝다라고 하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 시험에 빠지기도 하고 속임수가 나오기도 하고 공로의식이, 업적주의가 판을 치는 세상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께로부터 받아들인 것이 있다면 내 것을 드리는 것 아니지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로 되돌려 드리는 것. 비로소 그때 우리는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그리고 찬양이 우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천신만고 끝에 외아들 이삭을 얻었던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이삭을 바치라 할 때에 아브라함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 이삭이 자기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이기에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당연히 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차원입니다. 바로 여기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특별한 사명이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비로소 여기에 우리 크리스찬들의 기쁨과 감사와 보람이 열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선한 사업을 위하여 우리를 구별해 내셨습니다. 물론 그 기준은 사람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조용히 받아들인 사람이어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선한 결실을 맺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잉태할 때 그러했습니다. 마리아 스스로가 큰 어머니가 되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일관하지 않았습니다. 마리아의 한 일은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의 뜻을 수용하는 것입니다. 받아들이는 것. 하나님의 뜻을 모실 수 있도록 마음과 몸을 준비하는 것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크신 일을 위하여 인물을 선택해 갔을 때 그 대상을 높은 곳에서 찾지 않으시고 반드시 낮은 곳에서 찾아가시는 것입니다. 높은 봉우리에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낮은 계곡에서, 골짜기에서 사람을 택하십니다. 온갖 시련을 겪은 사람, 인생의 어두운 밤 역사의 깊은 골짜기에서 비로소 새 역사가 잉태되기 시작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비로소 우리는 우리 주님이 얘기하신 나를 위하여 부모도 형제도 자매도 재산도 버리는 자라야, 그렇게 따르는 자라야 더 많은 것을 주신다고 선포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우리는 이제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예배 드림은 사실은 하나님 것을 받아들임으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을 산 제물로 드리라는 말씀은 우리의 생애를 하나님을 받아들임으로 채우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귀한 은총 안에 들어갈 때 비로소 우리들의 삶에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얻은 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진정한 예배자로 나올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부요함이요, 그의 판단은 측량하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께 먼저 드려 갚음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아 주에게 돌아감이라고 영광이 세세에 있으리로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주님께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태어난 곳으로 되돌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영혼만이 아니라 우리의 몸까지도 우리의 삶까지도 산 제물로 드리라 함은 우리의 몸도 우리의 영혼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이라는 원초적인 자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을 받아들일 때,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우리가 수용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이 엄청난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이 아침 우리는 주님의 자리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삶 전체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복된 또 한 주의 삶을 정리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만물이 주님에게로 나온 것들이며 또한 주님께로 돌아갈 것임을 이제 깨우쳐 주시고 주님의 사람으로 다시금 세워주시는 우리 주님, 이 아침을 복되게 인도해 주시오니 감사를 주님 드립니다. 주께로 돌아갈 때 정녕 저희들이 정결한 모습, 복된 모습, 아름다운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흡족하게 여기시는 모습으로 돌아가는 자들로 인도해 주옵소서. 한 영혼 한 영혼을 주님 다듬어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래서 또 한 주간의 삶을 출발할 때 하나님 선한 역사 온전하게 이루어드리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찬송 오백칠십 장을 같이 부르시면서 우리 계속해서 기도로 이어지는 그런 귀한 시간 갖길 원합니다. 오백칠십 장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 찬송하시면서 우리 계속해서 기도 이어져 가겠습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키는 고운 낙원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삼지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